안녕하세요, 소랑입니다. 어, 아, 오랜만이에요. 음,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어, 군복무 중이고요. 지금은 휴가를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예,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동안 되게 힘든 일이 많았어요, 사실. 뭐, 아파서 응급실에 가기도 했고, 또 제가 목소리가 좀, 뭐랄까, 남자답고 힘있지 못하다는 이유로 어, 좀 혼난 적이 있어서 그 목소리를 어떻게든 크고 낮게 내려고 하다 보니까 어, 목에 좀 문제가 생겨서 한동안 목소리가 아예 안 나온 적도 있었고요. 어, 근데 그런, 그런 힘든 게 이제 어느 정도 지나갔고 지금은 어, 저도 후임이 있고, 네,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전히 힘들지만 어, 당장 죽을 만큼은 아니다? 뭐, 네, 그런 거죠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제가 사실 한 삼, 사 개월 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 아마 말하는 게 많이 어색하고 또 워프레임도 그동안 안 했으니까 컨트롤이 많이 어, 부족할 거예요. 이제 그런 거 갖고 막 비웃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어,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부탁해요. 음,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음, 뭐랄까? 제가 그 군대에서도 종종 그 유튜브 댓글을 확인을 했어요. 유튜브 댓글을 확인을 하면서 어, 답글 달아드릴 수 있는 건 달아드리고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, 저도 요즘 워프레임이 어떤지 잘 몰라요. 오랫동안 안 했, 안 했는데 그동안 또 패치가 됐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전혀 어, 모르기 때문에 음, 좀, 어, 그런 거는 제가 일부러 답변을 안 드리는 게 아니고 진짜 몰라서 답변을 안 드리는 거예요. 막 최근에 나온 워프레임 나이더스인가? 저는 그걸 본 적도 없고 써본 적도 없어요. 그래서 어, 뭐 설명을 드릴 수가 네, 없어요. 음, 어찌됐든 간에 오랜만에 워프레임 하니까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어라? 음. 근데 좀 한 가지 섭섭한 게 있다면 그 막 제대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막 이랬던 분들이 다들 게임을 접으시더라고요. 심지어 제, 어, 실제 친구마저도 게임을 좀 접었고, 음, 워프레임이 좀 가면 갈수록 재미가 없어진다던가 뭐 그런 걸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기다린다면서 그렇게 해버리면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뭐. <coughs> 그래도 제 유튜브에 까먹지 않고 댓글 남겨주는 게 어디예요. 그것만으로도 감사해요. 저는 군대 간 사람 이렇게 챙겨주는 게 감사할 따름입니다. 그리고 막, 어, 저 덕분에 뭐 게임에 도움이 됐다 이런 분들 보면 기분이 좋기도 하고, 또 <clears throat> 가끔 보니까 제 목소리가 좋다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사실 저는 제 목소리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약간, 어, 군대에서 혼났던 그것처럼 좀, 어, 어른스럽지 못한 목소리 같기도 하고, 음, 근데 뭐 거짓말인지 어떤 건지 모르겠으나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뭐 귀엽다, 뭐 친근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, 어, 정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걸 보면서 군대에서 힘을, 어, 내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하... 사실 뭐 군대에서 있었던 일이나 이제 군대 안 가신 분들도 계시니까 군대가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어, 사실 별로 특별한 거 없어요. 그냥 조금 뭐 끔찍하고 그냥 솔직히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낫고 꼭 가야 되면 그래도 안 가는 게 나아요. 무슨 뜻인지 알죠? 물론 저는 어, 어차피 가게 된 거기 때문에 의무감을 갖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복무를 하고 있어요. 어, 제가 키가 굉장히 작아서 키가 작고 굉장히 마른 편이라, 어, 힘을 쓰는 일을 잘 못하는데 대신에 이제 머리 쓰는 일에 대해서는 항상 이제 최선을 다하려고 저희 중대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고자 노력을 하는 편이라 다들 이제 뭐 군생활 그냥 적당히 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은 좀 달라요. 어차피 하는 거 열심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그것도 뭐 가벼운 일도 아니고 나라 지키는 일인데 그런 생각으로 좀 임하고 있습니다. 음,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? 아, 제가 오랜만에 접속하니까 친구 추가가 엄청 많이 와 있더라고요. 한 백 명 조금 넘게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정작 친추 받아들이고 제가 이제 안녕하세요 하니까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친추를 해놓고 까먹었나 봐요. 제가 한참 있다가 받은 거라서. 아, 근데 참 그럴 수 있긴 한데 저는 좀 쓰- 조금 씁쓸한 게 있더라고요. 아, 사람들이 날 잊어가고 있어 이런 느낌? 음, 그래도 뭐 제가 더 이상 영상을 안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계속 증가하고 댓글이 계속 달리고 이런 걸 보면서 음, 참 게임 영상 올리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가 앞으로도 휴가 나오면 이렇게 게임 영상 몇 개씩 올릴 테니까 어, 꼭 기대해 주시고 꼭 기다려 주세요. 제가 혹- 목소리가 좀, 어, 달라진 것 같나요? 뭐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, 어, 목소리를 낮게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음, 잘 모르겠네요. 효과가 있는 건지. 오베론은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저 없을 때 새로 추가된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뭐 이, 그, 그, 뭐지? 새로운 워프레임? 나이더스? 그거 외에도 지금 제가 쓰는 센티넬도 새로 나왔고 이것저것 패치가 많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아직, 어, 잘 모르겠어요, 전. 이 센티넬도 이제 몇 판 써본 거고. 제가 월요일날 오후에 복귀를 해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제가 유튜브 댓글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글을 달아드릴게요.
음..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음... <clears throat> 음, 딱히 할 말이 없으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그냥 사실 이번 영상은 뭘 보여드린다기보다도 제가 어, 휴가를 나왔고 어, 멀쩡히 살아있다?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. 뉴럴 센서다. 하여튼 어, 안녕히 계세요.